혹시 오늘 역할이 뭔지 알고 오셨나요?
역할이 뭔지 알고 왔죠. 대본을 주셨으니까요. 예. 근데 제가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대본을 막 되게 주셨어요. 되게 중요한 자료처럼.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아세요? 첨부 파일을 안 보내주셨어요. 첨부 파일을. 예, 이런 거는 사실은 인공지능이 잘 하지 않는 실수죠. 그죠? 아, 이거 사람이 한 일이다. 어이, 사람 냄새 물씬 나네. 네, 안녕 책GPT, 너에 대해 알려줘. 네, 저는 소설가이자 과학, 괴물 등에 대한 책을 쓰는 작가입니다. 네, 대표작이요. 어, 한국 괴물백과. 어, 또 뭐 있지? 예, 당신과 꼭 결혼하고 싶습니다. 고래 이백삼십삼 마리 등등이 제 대표작입니다. 어떤 특성이요? 어, 재밌는 책을 많이 쓴다. 어, 이 작가와 항상 계약을 해서 책을 내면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 라는 평을 출판계에 에, 내고 싶어 하는 에, 그런 특징을 갖고 있지요. 오늘 너가 추천하는 책은 어떤 거야? 제가 오늘 추천하려는 책은 자연에 이름 붙이기라고 하는 책입니다. 우리가 어떤 생물에, 자연에 있는 동물, 식물 이런 생물에 이름을 붙이지 않습니까? 그런 거를 도대체 누가 어떻게 왜 하는지, 그게 옛날에 처음에 시도됐을 때부터 지금과 같은 형태였는지, 세월이 지나면서 어떻게 발전해가지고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그런 식의 이름을 사용하게 되었는지, 그런 내용을 딱딱하게 학술적으로 뭐 혹은 뭐 굉장히 뭐 심각하게 이런 식으로 풀어내기보다는 굉장히 어떤 사람 사는 이야기 속에서 과학자들이 어떻게 인생을 살면서 그런 거 하나를 해왔는지를 생동감 있게 재미있는 이야기로 쉽게 풀어나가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 수많은 신간들 중 이 책을 추천하는 이유는 뭐야? 책의 제목이 내용을 잘 그대로 그냥 직접적으로 솔직하게 반영하는 거, 이런 거를 저는 좋아합니다. 자연에 이름 붙이기가 책 제목인데 내용을 보면 아, 과학자들이 자연에 이름을 붙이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노력을 해왔는지, 기술의 발전에 따라서 그런 가장 근본이 되는 이름이라는 거, 분류라는 게 어떻게 변화했는지에 대한 내용을 차근차근 잘 설명해 주는 책이기 때문에 이 책이 아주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그리고 내용도 정말 재밌었습니다. 책에서 소개하는 자연의 이름을 붙이는 방식을 알려줘. 어, 우리가 학창 시절에 이런 거 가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이런 거 외우는 거 이런 거 재밌게 하지 않습니까? 종속, 과목, 강문계 뭐 이런 거 약간 뭐 주문처럼 종속, 과목, 강문계 약간 노래 가사처럼 이런 거 막 외우게 시키죠. 종이 제일 단순하고 각, 뭐 이렇게 세밀한 분류고, 계로 계 쪽으로 갈수록 더 널찍널찍한 분류다. 사람은 사람이라는 종에 속해 있는 거예요.
사람 종, 사람 속보다 더 넓은 분류로 사람과라는 게 있어요. 사람과에 뭐 들어갈까요? 고릴라, 오랑우탄, 침팬지 이런 게 사람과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옛날에는 이 고릴라나 오랑우탄을 사람과라고 안 불렀어요. 과학기술 발전하면서 분류하는 방식 체계가 바뀌어가지고 요즘은 사람과로 바뀌어서 분류하게 됐죠. 이런 게 분류하는 방식인데 왜 이렇게 분류하느냐, 그런 거를 설명해 주는 그런 책입니다.
독자들을 위해서 이 움벨트에 대해서 쉽게 한번 설명해 주시면.
움벨트가 뭐냐면 어, 어떤 동물을 보고 그 동물이 다른 동물과 구분되는 어떤 특징이 있어가지고 그것들을 그렇게 이름 붙여서 따로 구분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드는 것이라는 독일어 용어거든요. 옛날에 사람들이 보고 아 저건 좀 개 같은 거 개라고 부를까? 그렇지만 고양이는 개 같지는 않으니까 아, 고양이라고 하자. 그런 마음을 들게 했던 그 무언가, 그게 움벨트다라는 정도로 그냥 대충 이해하시고 책의 어떤 본론, 책에 많이 나오는 이야기들에 좀 더 집중해 보시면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양한 분류학에 대해 소개했는데 가장 흥미로웠던 분류학은 뭐였어? 아, 단연 흥미로웠던 게 하나 있었습니다. 이제 분류, 그 다음에 생물에 대한 어떤 과학의 진전, 이 역사에서 정말 가장 큰 전환점을 이룬 인물이라고 하면 어, 진화론에 대해서 어떤 혁명적인 성과를 보여주었던 찰스 다윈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찰스 다윈이 분류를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해가지고 상당히 많이 성과를 내었던 동물로 따개비가 등장합니다. 따개비. 따개비 진짜 뭐 별거 없을 것 같잖아요. 그런데 어, 따개비를 사실은 살펴보면 너무나 신기한 거예요. 어, 따개비가 처음 얼핏 볼 때는 누구나 다 생각하듯이 이게 그냥 바다에 그냥 아무 움직이지 않고 붙어있는 그냥 그런 생물이니까, 그거 좀 딱딱하게 보이니까 뭔가 조개류 이런 거하고 비슷한 거 아닌가? 그렇게 사람들이 생각 많이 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이제 분류를 한 거죠. 그런데 찰스 다윈을 비롯한 몇몇 사람들이 따개비에 대해서 좀 정밀하게 연구해 보려고 한, 한 결과 알에서 깨어난 직후에는 새우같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새우같이. 새우같이 생겨가지고 물속에서 헤엄치면서 새우처럼 다른 물, 동물 막 잡아먹고 그렇게 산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살다가 나이가 들어서 변화를 하면, 아 이제 뭐 이렇게 더 이상 이렇게 힘들게 안 살래. 맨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뭐 이상한 물고기 잡아먹으려고 뭐 애쓰고 못 잡아먹으면 배고파하고, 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살기 이제 지쳤어. 나도 맨날 이렇게 떠돌아다니지 말고 한 군데 이제 좀 뿌리를 내리고 살아야지 라고 결심을 하면 몸이 변화를 하면서 그때부터 돌에 붙어가지고 우리가 아는 그 따개비의 모습으로 점점 변화해 간다라는 거예요. 그 따개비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엄청 신기한 생물이에요. 근데 그 전체적인 과정을 보면 아무래도 조개보다는 새우 쪽에 더 가깝다고 분류를 해야 될 것 같다. 새우가 어느 순간 변신한 것일 뿐이지 않느냐라고 결정을 해가지고 지금도 분류를 그런 쪽으로 하고 있는 생물이거든요.
이런 거 보면 진짜 신기하죠. 예. 제일 흥미롭고 재미있는 분류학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뭘 보고 좀 놀라고 충격받고 재밌었냐면, 어, 이제 생물학 이런 거 배울 때 생물의 종의 이름을 붙일 때는 뭐 두 단어로 된 이름을 붙인다. 그리고 두 단어 이름을 붙인 다음에는 그 이름을 붙인, 분류를 한 그 생물을 발견한 사람의 이름을 갖다 붙이는 그런 전통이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 시스템을 처음 개발한 사람이 이제 칼 폰 린네, 라틴어식으로 말해서 린나이우스라고 하는 스웨덴 과학자가 이 시스템을 처음 개발했거든요. 그게 이제 인기가 좋아가지고 전 세계로 퍼져가지고 지금까지도 이 시스템을 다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무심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 칼 폰 린네가 이 체계를 처음 개발을 해가지고 사람들한테 이렇게 내놓은 그 어떤 논문이나 어떤 책이 전체적으로 보면 한 몇 페이지 안 되는? 한 열 몇 페이지쯤 되나? 이 책, 어, 자연에 이름 붙이기 책보다 훨씬 훨씬 얇은 책, 어, 정말 사소한 책을 썼는데, 그게 어찌하다 보니까 그 시대 당시에 사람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줘가지고 그 몇 페이지 안 되는 아주 젊은 학자가 내놓은 그걸 보고 사람들이 다 감동을 받아가지고 전부 다, 다 그쪽 길로 갔다라는 게 전 그게 굉장히 인상 깊었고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약간 이런 식의 좀 젊은 시도, 큰 변화도 좀 잘 받아들이기 위해서 여러 분야에서도 좀 노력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야 좀 옛날처럼 뭔가 발전이 팍팍 잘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괜히 해보았습니다. 분류학을 통해 이 책이 전하는 메시지는 뭐라고 생각해? 이거 전 두 가지로 생각합니다. 일단은 우리가 생명을 보기 위해서 온갖 기술적으로 과학적으로 방법된 복잡하고 다양한 그런 것들을 너무 많이 시도하다 보니까 약간 생명의 본질, 생명을 되게 가깝게 느끼는 것으로부터 좀 멀어진 것 같다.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초월해가지고 생명과 자연을 가깝게 느껴보자 라는 이야기를 이분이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하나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해하기 어려운 이 주제가 하나 있어요. 그 반면에 과학자들이 생명을 분류하기 위해서 이름을 붙인다라는 가장 단순한 기본이 되는 내용도 크게 크게 변화를 했다. 그런 게 과학 발전의 중대한 고비이고 많은 곳에 영향을 미쳤다라는 지식을 전해준다라는 것도 이 책의 중요한 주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약간 어려운 주제 하나, 쉬운 주제 하나, 두 개가 있는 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이제 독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신다면?
아, 독자들에게 독자들에게 무슨 독자들에게 갑자기 무슨 얘기를 하지? 지금까지 이렇게 말을 많이 했는데. 그래서 생물에 대해서, 자연에 대해서 관심을 막 가지고 좀 더 깊이 알고 싶어 하시는 분 읽으시면 큰 만족을 느끼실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어, 책을 재미있게 읽은 책에 대해서 뭐 어디 가서 뭐 이야기할 만한 또 이렇게 길게 이야기할 만한 기회가 별로 없는데 뭐 길게 이야기해도 별로 싫어하시지도 않고 어, 더, 더 해, 더 해, 막 이렇게 하면서 좋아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정말 즐겁고 행복했는데 어, 그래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어, 언제 또 이런 기회가 또 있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어, 소설가 곽재식이었습니다.